83대 76, 7점 차. 네, 미스매치 상황. 모트리가 어떻게 활용할까요? 빠르게 돌아섭니다. 외곽 빈곳 발견합니다.
아, 예.
석점!
오!
이대헌!
아, 패스 좋았죠, 지금요. 모트리 선수.
네. 아, 10점 차를 만드는 석점포였습니다. 양홍석 자신감을 안고 갑니다. 석점 깁니다.
아, 예, 오늘 필드골이 상당히 안 좋아요.
네. 자, 모트리 이 리드를 더 벌리러 갑니다.
오!
12점 차.
아, 예, 순식간이네요.
4쿼터 중반 분위기가 완전히 전자랜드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아, 예.
88대 76, 12점 차를 만드는 조나단 모트리와 이대헌입니다.
아. 예, 오늘 이 패스워크가 상당히 한 타임 빠르면서 상당히 좋아요.
네.
아.
야, 앞으로의 경기들에서도 사실 전자랜드가 바라는 부분이 이런 패스워크잖아요.
예, 그럼요. 예.
야, 멋진 어시스트에 이어서 이번엔 본인이 직접 덩크 마무리까지 점차 확실하게 벌려놨습니다.